행정구역상 전라남도 영광에 있는 한빛 원자력발전소. 전라북도 고창군 간 거리는 가깝게는 3km에 불과합니다. 지난달 10일 멈춰선 한빛 1호기는 직원의 조작 실수와 규정을 몰라 벌어졌다는 게 한국수력원자력의 입장이었습니다. 설비 문제도 거론됐던 사실이 최근에서야 드러났습니다.
절차도 준수 안 했잖아요. 한수원 자료에 여기 있어요. 한수원이 산자부에 보고한 자료에 보면 절차를 안 지켰다고 나와 있어요. 이 자료 한수원이 내놓으라 그러니까 쉬쉬하고 있는 자료입니다.
사건 발생 2주 만에 홍보성 내용을 방송하는 데 급급했습니다.
이거 순전히 비상용이에요. 원전 관련 비상용으로 주민들한테 정보 소통하기 위한, 정보를 알리기 위한. 근데 얘네들이 이번에 어떻게 했냐. 야, 지금 환경단체에서 말하는 거 그거 다 거짓말이야. 응? 원전은 이렇게 이렇게 안전하게 조치했고 절대 그런 일 없다. 이런 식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어찌 보면 그들하고 이제 괴리를 시키는 거죠.
원자력 시설의 방사능 누출 사고를 대비해 설정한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엔 고창군과 부안군이 포함돼 있습니다. 고창군을 포함한 전라북도는 철저한 안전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라북도에 있는 처에 있는 고창군과 부안군이 지역자원 시설이라든지 또 방재에 관련된 이런 부분에 굉장히 턱없이 부족한 예산을 가지고 있고요.
최근 고창군의회 한빛원전 조사특별위원회는 주민들의 우려를 한수원 측에 전달하기 위해 원전을 찾았습니다. 원전 특위는 안전이 보장될 때까지 한빛원전 1호기 중단과 종사자의 안전교육 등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주민에게 빠르게 알릴 수 있는 제도적 장치와 안전교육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영광지역 시민사회단체의 경우 한국수력원자력과 산업자원통상부 그리고 원자력위원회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